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서울 노원구 상계역 일대 낡은 빌라촌이 39층짜리 초고층 대단지로 바뀝니다. 사업 규모만 21만 6천이 4,591세대의 어마어마한 재개발인데요. 왜 빠르게 추진될 수 있었는지, 어떤 혜택이 있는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프로젝트 개요. 위치 노원구 상계동 154-3 일대 한신벽산 아파트 인접. 사업 면적 약 21만 6,364.52. 용적률 건폐율 270.63%, 50%. 건축 규모 39층 이하 26개 동. 총 세대수 4,591세대. 분양 3,727세대. 임대 864세대. 지하철 4호선 상계역 도보권 대형 아파트 단지 사이 숨어있던 노후 주거지를 하이층 대규모 단지로 재탄생시키는 겁니다. 2부 역사와 사업성 개선. 이 사업지는 2021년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선정됐지만 초기 사업성 부족으로 진척이 더뎠습니다. 서울시는 정비기본계획 보정계수를 도입해 사업성을 높여줬는데요. 덕분에 분양 가능 세대가 1216, 1548세대로 332세대 증가했고 조합원 1인당 분담금 약 7,200만원 감소라는 혜택을 안겼습니다. 3부 조합원 실수요자 혜택. 분담금 절감 사업성 보정 전후. 다양한 평형 395억 9,748만 4,114이. 임대세대 확보 864세대 임대주택 마련. 평형별 선택권이 넓어지고 초기 부담금도 크게 덜어졌습니다. 실수요자와 조합원 모두에게 혜택이죠. 사부 인근 부동산 시장 반응. 정비사업 속도가 붙자 주변 빌라 시세가 급등 중입니다. 전용 35이 투룸 빌라호가 5억 원. 전세 보증금 2억 3억 필요. 상계역 인근 공인중개사는 완공 후 2단지가 지역 대장주가 될 것이라며 조합 설립 전까지 매물 손바뀜 가격 동반 상승이 계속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5부 향후 일정과 전망. 정비구역 지정고시 4월 19일. 조합 설립 총회 연내 목표. 사업 시행계획 수립 시공자 선정 관리처분인가. 착공 준공 입주 약 56년 예상. 이제 조합원 모집과 설립 절차가 남았습니다. 연내 조합 설립이 이뤄지면 빠르면 67년 내에 39층 대단지가 빛을 보게 됩니다. 상계역 빌라촌 재개발, 서울 동부권의 새 랜드마크가 될 이 프로젝트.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기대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